2025년 하반기 최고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는 디즈니플러스 오리지널 드라마 북극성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지현, 강동원 주연의 이 작품은 공개 전부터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 드라마가 어떤 배경에서 만들어졌는지, 어떤 배우들이 출연하는지, 그리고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이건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판이야.
디즈니 플러스는 최근 K-드라마 시장 확대를 위해 글로벌 경쟁력 있는 프리미엄 콘텐츠 제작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북극성은 그 전략의 중심에 놓인 작품으로 정치, 첩보, 멜로, 스릴러를 결합한 복합 장르 드라마입니다. 특히 작은 아씨들로 국내외 호평을 받은 정석영 작가, 눈물의 여왕, 빈세조의 연출을 맡았던 김희연 감독이 다시 한번 뭉쳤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죠. 여기에 헐리우드 배우 존조까지 출연해 디즈니 플러스의 글로벌 타깃 전략이 고스란히 반영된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폭풍우가 오고 있어요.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화제는 역시 전지현과 강동원의 첫 연기 호흡입니다. 전지현은 국제적 외교관이자 유엔 대사 서문주 역을 맡았습니다. 지성과 강인함을 동시에 지닌 캐릭터로 국가적 위기 속에서 진실을 추적하는 인물입니다. 강동원은 백산호, 코드네임 코랄이라는 국제용병이자 비밀 요원 역을 맡아 냉철하지만 복잡한 감정을 가진 인물을 연기합니다. 이외에도 이미숙, 박해준, 김혜수, 유재명, 오정세 등 내공 깊은 연기파 배우들이 대거 출연합니다. 그리고 존조는 미국 국무장관 역할로 등장해 국제정세와 연관된 거대한 사건에 무게감을 더합니다.
I got a job for you.
당신은 누구인가요?
드라마 북극성은 대통령 후보 피습 사건을 계기로 서문주가 그 배후를 파헤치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이 과정에서 베일에 싸인 국제용병 코랄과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한반도를 뒤흔드는 거대한 음모에 맞서게 됩니다. 대규모 총격과 테러, 미지의 심해 물체, 국제 정치의 충돌, 그리고 두 사람 사이의 미묘한 감정선 등이 빠르게 전개되며 긴장감을 극대화합니다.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국가, 진실, 인간관계, 선택을 동시에 다루는 복합적인 구조가 돋보입니다.
어째서 나에게 왔나요?
오리지널 시리즈 북극성은 2025년 9월 10일에 디즈니플러스에서 첫 공개되며 9월 10일 수요일에 3개, 9월 17일 수요일부터 매주 2개의 에피소드를 공개, 총 9개의 에피소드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디즈니플러스 단독 공개이니 구독자분들은 꼭 체크해두세요.
어째서 나에게 왔나요?
지금까지 디즈니플러스의 기대작 북극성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전지현과 강동원의 카리스마, 스릴 넘치는 전개, 그리고 글로벌 감각의 제작진이 빚어낸 이 작품이 과연 어떤 반응을 불러올지 기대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드라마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